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를 노래하는 저는 정진채입니다. 제가 한 10년쯤 전에 이 시를 만나고 노래를 만들어서 제가 엄마 생각날 때 이 노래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 호박꽃이라고 하는 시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털털하게 땅을 기어간다고 아무거나 타고 올라간다고 흔하디 흔한 꽃이라지만 예쁘지 않은 꽃이라지만 땡볕에 몽롱하던 날 다시 찾아온 땅벌 한 마리 줄인 배 가득 먹이고서도 단골 한 통 들려 보냈지. 그보다 따뜻한 꽃은 그만큼 넉넉한 꽃, 그보다 따뜻하고 넉넉한 꽃은 없지. 크고 넓은 잎치마복에 반가운이 오면 주려고 싱싱한 애호박 하나 난 몰래 키우고 있었지. 그보다 따뜻한 꽃은 그만큼 넉넉한 꽃, 그보다 따뜻한 따뜻하고 넉넉한 꽃은 없지. 그보다 따뜻한 꽃은, 그만큼 넉넉한 꽃, 그보다 따뜻하고 넉넉한 꽃은 우리 엄마밖에 없지. 감사합니다. 예, 서시 하겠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서시, 오늘은 온전히 안학수 시인의 삶을 생각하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휩쓸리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사랑해야지. 나에게 주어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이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사랑해야지. 나에게 주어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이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앵콜. 아, 목사님. 한 곡을 해도 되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멀리 와서 공연하는데. 한 곡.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연을 의뢰를 받고 되게 기뻤고요. 선생님 노래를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엊그저께 새로 한 곡 동시를 가지고 한 곡 선생님 시를 만들었는데 잘 생각이 날는지 모르겠어요. 시계소리라고 하는, 네. 친구들이 부르는 낮엔 공부하라고 책, 책, 책. 형아랑 장난치는 밤엔 일찍 자라고 자라 자라 자라. 아직 멀었어도 학교 가라고 아침마다 지각 지각. 엄마랑 시계랑은 둘이 약속했나 보다. 아직 멀었어도 학교 가라고 아침마다 지각지각. 엄마랑 시계랑은 둘이 약속했나 보다. 엄마랑 시계랑은 둘이 약속했나 보다.
오, 와, 다 준비했구만.
감사합니다.